안녕하세요. 부동산 길잡이TV 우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익산시 춘포면 만경강변 아래 도로 여건 좋고 햇빛 풍부한 관리 상태 훌륭한 하우스 6개 동을 가진 생산관리 답 898평 소개해 드립니다. 먼저 항공 영상으로 본 토지와 주변 여건 살펴드리며 시작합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햇빛 풍부한 본 토지는 생산관리 답 약 898평 규모로 하우스 6개 동이 세워져 있습니다. 하우스 한 개당 크기는 가로 약 6m, 세로 약 60m 규모입니다. 연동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변 토지와의 관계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물빠짐 좋고 햇빛 풍부하며 기름진 토지를 가진 A급 토지입니다. 연간 휴경 없이 이용이 가능하신 상태라고 하십니다. 항공 영상으로 하우스의 윗부분 살펴드립니다. 비닐, 활대, 동간 지주대 등 전체적인 컨디션 매우 좋아 보입니다. 비닐, 활대 등은 고급 재질로 사용하셨다고 하십니다. 추가 설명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붙여놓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매물 유튜브 광고 촬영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